해당 전시 내용과 조선통신사 역사는 국립중앙박물관 유홍준 관장이 직접 해설할 예정입니다. 만찬 메뉴는 이시바 총리의 고향인 돗토리현에서 즐겨 먹는 대게와 가평의 잣을 활용한 가평 햇 잣소스와 대게 냉채를 시작으로 한일 양국의 화합을 상징하는 음식들로 마련되었습니다. 귀한 손님에게 대접했던 한국 전통의 보양식 재료인 민어와 오골계, 죄송합니다. 민어와 오골계를 넣은 적으로 양국 정상대회의 건강을 기원하고, 두부와 생선살로 만드는 돗토리 현의 전통 음식인 두부 치쿠아를 부산의 명물인 어묵튀김으로 해석했습니다. 가을 숲의 향과 깊은 바다의 풍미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을 봉화 자연송이와 전복찜도 준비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고향인 안동 지역에서 난 햅쌀로 지은 밥과 안동 한우 갈비찜이 함께 제공됩니다. 후식은 가을의 풍미를 담은 한국의 옥광밤 디저트와 일본의 전통 모찌, 그리고 메밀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일 양국의 융화된 식문화에 따뜻한 환대를 정성껏 담아줬습니다. 건배주로는 우리 막걸리 준비했고, 만찬주로는 일본의 전통주와 한일 국제 부부가 만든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의 와인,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의 개최지인 경주 법주를 마련했습니다. 청아한 소리가 좋은 기운을 불러온다는 삼국시대 방울잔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소리잔과 함께 제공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정상회담과 관련된 한일 공통 사회문제 대응과 관련된 당국 간 협의체 운영 방안은 이미 보도자료 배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받으셨죠? 확인하셨죠? 네. 혹시 정상회담 관련 질문 있으시면, 네.
이시바 총리가 에스비에스 강청원입니다. 이시바 총리가 다음 주, 다음 달에 이제 퇴임을 하는데 그거 관련해서 혹시 대통령의 말씀이나 뭐 그런 건 없었는지.
네. 네, 퇴임에 관련해서 직접적인 언급은 없으셨고요. 어, 이 양일, 양국 간의 셔틀 외교가 아주 오랜만에 복원이 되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음,